아니, 어디 간 거야? 아, 맛있다고 했는데.
뿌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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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노키오.
어? 아이, 대장생 이건 또 뭐예요?
아, 이건 청귤로 만든 청귤차예요.
응.
스멜. 이 청귤차를 이 케이크와 함께 곁들여 드시면
어. 아, 그래? 그러면 한번 마셔볼까요? 어. 아, 이 뜨뜻하니 겨울에 딱이네. 아니, 차는 또 언제 데폈대?
데이지가 이 차를 데이지.
<laughs> 아, 요리 점수 플러스 50점, 유머 점수 마이너스 20점.
<laughs> 잘난 체 하더니 잘 됐다.
야, 내가 너보다 낫거든?
야, 내가 낫거든? 네. 뭐야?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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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힘들어, 씨. 내가 진 거 같아, 씨.
아, 별로 안 먹었단 말이야.
야야야, 데이지, 데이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대박 소식, 대박 소식.
뭔데?
얘네 둘이 사귄다.
어머 세상에, 야, 전교 꼴등이 연애라니. 어우, 한심하다, 한심해.
아이, 왜 때려, 씨. 야, 얌생이 너 헛소문 퍼뜨리지 마. 야, 뭘 헛소문이야. 내가 다 봤는데. 너네 둘이 집에서 같이 나오는 거 내가 다 봤다고.
야, 거기서 뭘 봐?
내가 봤다니까.
야, 진짜 니네 집에서 같이 나왔어?
어.
아,
아니거든. 야, 얘네 당황하는 거 봐. 100% 사귄다니까.
야, 맞네. 아, 야, 공부나 해, 공부. 아우, 한심해, 진짜.
아, 진짜 아니야.
아이, 이게 있는 거야, 진짜.
수상해. 내가 꼭 알아낸다, 진짜.
잡기만 해봐.
아이, 깜짝이야. 데이지?
얌생이니? 이게 뭐야, 여자야, 남자야.
야, 너 뭐하고 있냐, 여기서?
아이씨, 나 이계인 미행하고 있었지. 너는?
아니, 난 두더지 미행하고 있었지. 야, 얘네 둘이 수상하지 않냐?
수상하지. 나보다 똑똑한 애는 이 지구상에 존재할 리 없잖아. 나 유명기 집에.
야, 내가 봤을 때 걔네 둘이 사귀는 것 같아.
사귄다고?
내가 봤다니까?
아유, 너같이 이렇게 멍청한 애들은 물증도 없이 단정만 짓는다니까.
멍청하다고? 아, 힘들어. 내가 진 것 같네, 씨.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둘이 힘 합쳐서 같이 미행하자.
너랑 나랑?
어, 동맹.
그래. 야야, 여기야 여기.
알아내.
일로 와봐. 이쪽인 것 같은데.
야, 저봐. 둘이 또 붙어 댕기잖아. 또 붙어 댕겨.
야, 좀 조용히 좀 말해, 이 멍청아.
뭐 멍청이? 너 지금 엘사 언니한테 멍청이라 그랬냐?
그래, 이 멍청하고 못생긴 엘사 얌생아.
야, 하지 마.
이건 뭔데?
하지 말라고. 야, 너가 더 뚱뚱해.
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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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게, 씨.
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이쪽에 없는 것 같은데?
야, 미안해, 내가 졌어.
저쪽으로 가보자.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맞아.
야, 맞대. 야, 저런 걸 연습하냐?
아이씨, 놀리지 마, 놀리지 말고. 야, 혹시 너희들이 나 개인이한테 고백하는 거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싫은데?
엄청 방해할 건데? <laughs> 우리가 왜 도와줘, 미쳤냐?
개인이한테 고백하는 거 도와주는 사람한테 내가 제일 아끼는 게임기 준다!
내가 도와줄까?
야, 두더지 덜 떨어진네. 말 듣지 말고 나만 믿어. 나 전국 1등.
야, 뭔 소리야. 나 연애 척척 박사잖아. 내가 알려줄게.
야, 뭔 소리야. 너 여자친구 한 번도 못 사귀어봤잖아. 아, 맞다. 그냥 친구도 못 사귀어봤지?
나 친구 있거든? 충섭이.
야, 맞다. 좋은 생각 났다.
뭔데?
이따가 개인이까지 우리 넷이서 밥 먹을 때 이 덜 떨어진 애랑 나랑 둘이 슬쩍 빠질게.
오.
그리고 둘이 남게 되면 그때 딱 네가 고백하는 거지.
야, 니들 천재인데? 고맙다.
고맙긴.
고맙긴.
에이, 내 아이디어야.
내 아이디어야.
이게 멍청한 게 맴! 맴!
그만해.
입술이 마치 보석처럼 빛나는 걸?
고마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나도.
아, 배고파. 아, 진짜 배고프네.
야, 내가 더 배고파.
야, 좀 천천히 먹어. 야, 데이지. 너 입술에 좀 닦고 먹어.
야.
이씨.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진짜.
야, 너도 여기 묻었다. 내가 닦아줄게.
뭐가 묻어? 아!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탄산수잖아. 아, 나 진짜. 아, 진짜.
더지야 무겁지?
뭐? 개인아, 너 지금 업힌 거 맞지? 업힌 거 맞아? 나 너무 가벼워서 업힌지도 몰랐네. <laughs>
야, 뭐야. 쟤 분위기 완전 좋아.
아니, 그니까 좀 부럽네.
얌, 부러워? 나 잡아봐라.
데이지! 야, 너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너 괜찮은 거 맞아?
어.
야, 너 안 되겠다. 씨.
그럼 나 업어줄 거야?
귀엽기는.
아, 이거 어렵단 말이야, 이거.
야, 내가 알려줄게. 아, 진짜. 야, 봐봐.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아! 아!
왜 그래?
아이, 너 대가리 안 빨았지? 어우, 냄새, 진짜.
아, 이게 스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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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왜 이렇게 레슬링을 잘해?
야, 우리 엄마 개그콘이야. 엄마한테 배웠거든? 아유, 이게 진짜.
아, 야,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어. 오늘부터 우리 1일이다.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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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랑 사귄다.
게임이라 사귄다. 야, 어쨌든 게임은 내 거다.
야, 모레 게임기 내 거거든?
내 거라고.
내 거야. 매. 매. 매.
내 남자친구라니까.
얌.
왜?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오늘도 머리 안 빨았냐?
아니, 이거 좀 확대해서 좀 봐봐, 확대.
아, 확대하라고?
어.
아, 이렇게?
아니, 사진 확대하라고, 사진!
야, 오늘이 더 못생겼네. <laughs>
아니, 사진 확대하라고! 아, 어디긴 어디야. 카페지.
카페?
더지야, 너 뭐 먹을래?
나는
그린티 라떼 맞지?
어떻게 알았어?
난 네 여자친구잖아.
<laughs>
너의 속마음까지 다 읽을 수 있지롱. <laughs>
아, 나는 뭐 시키지? 아, 뭐야. 나 뭐 먹는지 맞춰보려고.
다다 입에서 똥내 나니까.
뭐?
이모 여기 물 2개 주세요.
야, 나 자몽에이드 먹고 싶다고.
받으라고. 아, 진짜.
얘 진짜.
얌생아! 얌생아! 아, 왜 몇 등인데?
보지 마!
<laughs> 맨날 잘난 척하더니 꼴 좋다?
야, 이게 다 네 때문이잖아.
아, 왜 나 때문인데?
아, 너 때문에 공부에 집중이 하나도 안 됐다고.
그러니까 왜 나 때문인데?
아, 그게 공부하려고 하면 네가 자꾸 생각난다고.
핑계 댈 거 없지? 핑계 댈 거 없지? 괜히 내 탓이야.
저 콱 하는 것 좀 봐. 너무 멋있어. 섹시해.
저는 개인이를 추천합니다.
갑자기?
개인이는 너무 예뻐서 회장이 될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laughs>
더지야. 쌤! 저는 두더지를 추천합니다. 두더지는 웃겨서 친구들을 재밌게 해줍니다.
아, 뭐야 니들.
아, 저는 얌생이를 추천합니다.
아이 닥쳐! 아이 회장이 얼마나 귀찮은데!
야, 데이지, 데이지. 이번 주말에 공포영화 보러 갈래?
어?
아이 보러 갈 거야 말 거야!
잠깐만, 얌생이랑 잘 되려면 영화를 봐야겠지? 어, 볼 거야!
야, 이거 내가 어렵게 구한 거니까 너 안 오면 죽는다!
어.
나
얌생이가 말을 저렇게 해서 되게 미안했나 보다.
야, 영화 시작한다. 이거 되게 무섭대.
무섭긴.
예뻐졌대 그렇대 못 알아보겠대.
우리 데이지 많이 무서워? 내가 지켜줄게.
어, 몰라. 아, 알았다고.
너 근데 다크서클이.
야, 신경 쓰지 마. 피곤해서 그래.
어?
얌생아, 나 사실 물렸어.
아, 왜? 뭐?
<laughs>
야, 이거 너랑 나 둘만 하는 거야? 알았지? 따라와. 데이지! 아, 데이지, 정신 좀 차려봐.
아, 좀만 더 버텨봐.
야, 뭐야? 왜 그래? 야, 물렸잖아.
아이씨, 가만히 있어.
너 지금 뭐라 그랬냐?
가만히 있으라고. 데이지, 정신 좀 차려봐.
얌생아.
우리 같이 영화도 봐야지.
얌생아, 나 이번 생에 틀린 것 같아. 너 먼저 가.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너 머리도 감겨주고 싶었단 말이야.
얌생아, 나 마지막으로 너한테 할 말 있는데 나 정말로 너 많이 좋아했어.
데이지! 데이지! 데이지!